안녕하세요. 무브컴퍼니 개한용 사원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곧 다가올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를 설명하려고 합니다. 회사 창업 이래 최초로 빅 세일을 진행하는데요. 참고로 저희 무브컴퍼니는 할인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. 되게 유명해요, 사실 그걸로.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하는 이유는 뭐 사고 싶은 제품들이나 뭐 가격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 가격이나 뭐 이런 걸 좀 무브컴퍼니에서 좀 덜어가고자 고객님을 조금 이제 편안하게 해드리고자 하는 이벤트입니다. 행사 기간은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총 20일간 진행을 하고 할인폭이 굉장히 큽니다. 무려 315만 원까지 진짜 파격적인 세일을 진행합니다. 솔직히 이런 할인은 전국 뭐 어디 전기자전거 매장을 가도 구경할 수도 없고 사실 뭐 찾아볼 수도 없고 되게 파격적인 세일이라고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혹여나 뭐 그런 말 있어요. 뭐 복불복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할인가 하는 제품들을 정확하게 다 모든 고객님이 확인하셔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런 빅 세일에도 사실상 저희가 마냥 뭐 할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조건이 있습니다. 그 조건이 뭐냐? 정말 어려울까요? 아니에요. 정말 간단합니다. 행사를 참여할 수 있는 간단한 조건은 첫 번째, 구독. 저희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. 매장에 오셔서 급하게 누른 구독이 아니라 진짜 미리 구독해서 오시는 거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, 그리고 매장에 방문, 현장 방문 해주시고, 다음에 세 번째, 현장에서 직접 결제까지 해주셔야 저희가 할인가가 잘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뭐 그렇게 다 잘하고 나중에 이제 구매하실 때 뭐 할인 조금만 더 몇만 원 안 돼요. 그리고 뭐 사은품 안 돼요. 나쁜 사람 이렇게 안 되니까 그 점 이제 참고해 주시고, 최대 폭이 솔직히 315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은 뭐 막말로 뭐 제품마다 가격 차이가 있겠지만은 다른 가족, 뭐 다른 이제 친인척들 그냥 시원하게 사줄 몇 대 더 사줄 수 있는 가격이고, 또 이제 헬멧이나 뭐 원하시는 액세서리, 가방부터 해가지고 뭐 헬멧, 뭐 장갑 뭐 이런 거, 안장 뭐 이런 거 그냥 부담 없이 그 차이 금액 가지고 이제 구매하시면은 훨씬 더 퀄리티 좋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제품들 잘 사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할인 제품은 이게 뭐 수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수량이 안 정해지면 저희가 거덜이 납니다. 쉽게 얘기하면. 그렇기 때문에 할인된 제품이 이제 정해져 있다는 거, 그리고 빨리 연락을 주시고 쟁취해 가셔야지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. 참고로 이렇게 무브컴퍼니가 행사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전국에서 <laughs> 총판을 무려 9개나 들고 있는 프리미엄 전기자전거 매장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일반 뭐 비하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일반 전기자전거 매장이나 이게 좀 둘러보시면 뭐 거기에 뭐 볼 수 없는 뭐 그냥 흔하디 흔한 전기자전거가 저희 무브컴퍼니에는 없습니다. 반대로 오히려 명품에 가까운 프리미엄, 진짜 볼 수가 없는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전기자전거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매장에 한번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구경해 보시고 설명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거리가 너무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경기도 쪽이나 아니면 서울 쪽은 저희 송파 하남점 무브컴퍼니가 또 있어요. 거기 또한 동일하게 이벤트 진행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부담 없이 그쪽 무브컴퍼니, 그리고 저희 본사 이렇게 뭐 가까운 곳으로 고객님 원하는 곳 해가지고 제품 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모든 설명이 끝났습니다. 저희 무브컴퍼니는 프리미엄 전기 자전거 매장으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다양한 제품 한시라도 빠르게 고객님께 전달해드리려고 하니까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상으로 저희 무브컴퍼니 개한용 사원이었습니다. 안녕!